어려워진 경기 여건 속에서 가장으로서의 짊어진 무게가 더욱 무겁게 느껴졌다. 앞날에 대한 걱정과 불확실한 미래의 불안이 끝없이 나를 휘감았다. 나 혼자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일이라는 생각에 사로잡히며 자포자기하고 싶은 순간도 많았다. 그렇게 하루하루 스스로를 갉아먹고 있을 때 한 동료에게서 연락이 왔다. 오늘 특별한 일 없으면 조금 일찍 퇴근해서 족구 한 게임하지 않을래? 솔직히 말하면 그 제안이 반갑지는 않았다. 몸을 움직이고 싶은 마음도 없었고 사람을 만나는 일조차 버거웠다. 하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끝없는 우울의 늪에서 잠시라도 벗어나고 싶었다. 운동장에 나가 공을 차고 함께 땀을 흘리며 호흡을 맞추는 순간 나는 오랜만에 사람다움을 느꼈다. 홀로 책상에 앉아 우울에 잠겨있던 때와는 달리 몸은 힘들었지만 마음은 한결 가벼워졌다. 시합을 마치고 근처 치킨집에서 치맥으로 저녁을 대신했다. 웃음소리 속에서 마시는 한 모금 맥주는 그간의 답답함을 씻어내기에 충분했다. 그래, 이게 사람 사는 맛이지. 그 순간 나는 나 자신을 돌아보았다. 도대체 왜 그토록 홀로 괴로워하고만 있었을까? 아마도 나는 변화에 맞서 적응할 생각은 하지 않은 채 예전과 같지 않은 현실 앞에서 미리 겁먹고 포기했던 것은 아닐까? 불황을 두려워하고 불안을 키우는 대신 어떻게 대비하고 어떻게 버텨낼 것인지를 고민했어야 했다. 그 단순한 사실을 나는 뒤늦게 깨달았다. 앞으로도 경기는 나아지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그 불황을 바라보는 나의 태도는 달라질 수 있다. 원망이나 불안이 아니라 준비와 적응으로 맞서야 한다. 버텨낼 수 있는 길을 찾고 그 길 위에 묵묵히 서는 것. 그것이 가장의 몫이며 나의 길이다. 나는 이제야 비로소 진정한 가장의 마음을 가졌다.